그거는 진짜 내 스스로 정말 망쳐내는 거라고 생각해요. 내 생각이 나를 지배한다네요. 그러니까 되게 조심하셔야 돼. 그러니까 밝은 생각을 많이 하시려고 많이 찾아보고 많이 보래요. 많이 읽기도 하고 그러면 괜찮아진다고 하니까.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는 동래구 수안동에서 별화신당이라는 상호명을 걸고 활동하는 한라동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나이대별로 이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고 있는데요.
<laughs> 음.
오늘 또 어떤 나이대에 어떤 띠가 좀 다가왔을까요?
아, 이번에는 병진생, 이제 칠십육 년 이제 용띠 되는 분들, 이제 오십 살이 되는 분들, 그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이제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자, 그럼 오늘은 칠십육 년생이신 오십 세 용띠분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그 전에 이분들의 삶을 좀 돌아보자면 어떤 성격이나 뭐 성향, 어떤 특징들을 갖고 오신 분들이 좀 많을까요, 선생님?
일단은, 어, 대범하고요.
음,
어, 범띠 못지않게 대범해요. 그리고 대차요.
음, 어,
여자든 남자든 대찬 편이에요. 그래서 이제 리더십도 있고요.
어,
말재주나 글재주도 좋고, 그리고 직업의식도 투철하고요.
음,
뭐 프라이드를 가지고 있는 분들 굉장히 많고요. 자부심이랄까. 그래서 직장에서 인, 인정을 많이 받고 높은 직에 이제 관직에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음,
그리고 그래서 그런가 이제 가족들한테는 소홀해요. 그래서 집에 가서는 이제 너무 이제 진짜 일반 아버지들처럼 이렇게 좀 퍼질러서 이렇게 누워있다.
음,
지금 그런 게 보입니다.
아, 아, 알겠습니다.
예. <laughs> 네.
자, 그렇다면은 이 용띠분들의 인간관계는 좀 어떤가요, 선생님?
인간관계는요, 오히려 인기가 되게 굉장히 많아요. 주변에 항상 사람들이 와요.
어, 음,
오는데도 그분들이 이제 좋은 사람인지 아닌지 그런 것도 딱 잘 안 따진대요. 그러니까 친해지면 친해지는 거고 말면 마는 거고. 하지만 근데 항상 내가 어디에 가든 항상 주변에 사람들이 항상 모인다. 그리고 잘 어울리기도 하고 본인들이 외로워서 많이 어울리기도 하고요.
어,
쓸쓸하잖아요. 솔직히 소주 한 잔 먹고 싶은데 이제 같이 이렇게 좀 걸치는 이제 친구들이 있으면 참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친하든 안 친하든 간에 나이 불문하고 많이 굉장히 사람들이 주변에 많이 몰려 있다. 지금 그 소리는 나옵니다.
음, 아, 좀 그래도 인기쟁이네요, 선생님.
예. 네, 인기쟁이죠. 인기가 많아요.
아, 어, 부럽네요, 선생님.
네. 네.
자, 그러면 용띠분들은 인생을 살아오면서 좀 힘든 점들은 좀 뭐 없었나요, 선생님?
용띠들이 이제 살아오면서 힘들었던 점은요, 아무래도요, 어, 본인들이 근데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약간 조금 호를 만들어서 구멍으로 이제 막 들어가는 것 같아.
음,
그럴 필요가 없는데 남자든 여자든 너무 힘들고 이렇게 하다 보면 쓸쓸하고 고독해지고 자기 혼자 이제 너무 이게 우두커니 혼자 서 있는 거죠. 근데 주변에는 항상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네네.
도움받을 일도 굉장히 많대요. 근데 혼자 약간 말재주랑 제가 글재주가 좋다고 했잖아요.
음.
약간 좀 시인적인 시인, 시인적인 약간 그런 감성적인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
그래서 그게 자칫하다가는 너무 우울하게 이제 빠질 수가 있다.
아.
지금 하고요.
아.
뭐 긍정적으로 이제 뭘 이렇게 바다를 봐도 산을 봐도 약간 좀 표현하는 게 음, 되게 시인 같죠. 음, 그런 분들이 많아요, 아무튼.
음.
예.
아, 네, 좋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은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천이십오 년 전에 이제 이천이십사 년을 한번 이제 짚고 넘어갈 건데, 이천이십사 년에 이 칠십육 년생 분들이 또 아홉 수면서 또 삼재였다 보니까 좀 많이 힘들었다, 뭐 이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 선생님이 보시기엔 좀 어떠셨, 어떠셨나요?
음. 음. 네. 아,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의 용띠 우리 사십구 세 이제 칠십육 년 되는 분들, 어, 병진생 분들, 어, 제가 보기에도 마찬가지로 삼재고 아홉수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힘드셨대요.
음.
힘들었는데 갑진년에는 이분들은 약간 근성이 너무 많이 힘들다 보니까 이제 포기를 하고, 비속어 써도 돼요? <laughs> 개인 세일할까?
네.
<laughs> 에라 모르겠다 씨. <laughs> 이렇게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아,
와, 진짜 하늘이 나를 안 도와주네, 이런 사람들도 굉장히 많았고요.
음, 아, 아, 그래요?
그래서 잘 털기도 했대요. 막판에 가서는. 음, 너무 힘들다 보니까 이제 난 포기다.
어,
아, 될 대로 되라. 흘러갈 대로 되라.
아,
이렇게 포기하고 되게 화끈하게 화통하게 대범하게 그래도 포기할 건 포기하고 그냥 비웠대요.
아,
비워서 많이 힘들었지만 재작년보다 힘들었겠나.
음,
음, 많이 이제 긍정적으로 본인들이 이제 좀 재밌게 말을 하고 다녔다.
음,
음, 예, 그래서 이제 대신 이제 내가 마음에도 없는 이제 말을 많이 하고 다녔어요.
좋네요, 그래도.
음, 내가 마음의 여유가 없다 보니 사람도 많이 끊겼다.
음,
음, 그렇게 소리가 나옵니다.
음.
예.
아, 알겠습니다.
네.
이제 좀 아홉 수고 또 삼재다 보니까 많이 힘드셨을 텐데, 근데 이제 또 새해 아홉 수도 끝나고 삼재가 나감으로써 좀 더 기대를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선생님이 보시기에는 이 오십 세가 되신 용띠분들은 좀 새해 좀 어떤 운기로 한 해가 좀 돌아갈 것 같으신가요, 선생님?
네. 네. 을사생의 용띠는요, 저는 굉장히 좋다고 나옵니다. 이제 그래도 삼재가 이제 삼재 기운이 머물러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홉 시의 기운이 머물러 있는데도 불구하고, 일신적으로만 주, 조심을 하신다면 괜찮을 거라고 보, 봅니다. 그리고 문서운도 있고, 재물운도 있고, 직장 이동수는 잘 안 보여요.
음,
그래, 그래도 지금 지키고 있는 먹고 살기 바빴어요, 이분들도. 그래서 그냥 크게 이제 변동이 없을 거다 지금 얘기는 나오고요.
음,
물론 이제 여유가 되는 분들은 투자 쪽이나, 요새는 장사하기 힘들잖아요. 먹고 사는 거 정말 힘들어요.
네.
장사는 정말 힘들어요.
근데 힘들어서 그런가 이제 투기 이런 뭘 사든가 뭔가 이제 뭔가 투자를 하던가 그런 쪽에서는 많이 이제 보이기도 해요. 근데 용띠들이요, 금전복이 완전 타고났어요. 원래는 재물복이 원래 타고난 사주예요.
음.
사주인데 이거를 이제 말년복으로 끌고 가냐 마냐 이 차이거든요. 일찍 사업이나 장사를 해, 했던 분들이 오히려 진짜 한 자리들을 다 하세요. 정말.
어.
말재주도 글재주도 다 좋아서 총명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고 펜을 잡으신 분들도 정말 많고 정말 우리처럼 이렇게 가물이 많은 사람들은 사주를 이렇게 명리학으로 이제 풀어내는 분들도 굉장히 많대요.
음.
근데 대신 고집적인 걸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될 텐데, 그래서 낱말을 조금 안 들었죠.
어.
음, 안 들었지만 이제 을사년에는 그래도 낱말을 조금 듣고 내가 이 분야에서는 내가 일가견이 있지만 이 분야에서는 이분들이 더 일가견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본인들이 살아왔다고 해서 단정 짓는 게 아니라 그분들도 존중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나옵니다. 네.
아, 그래요? 어, 알겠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이 오십 세가 된 용띠분들은 새해 좀 가장 기대해 볼 수 있는 운기 하나만 꼽아주신다면 좀 어떤 운기가 좀 그래도 괜찮을까요?
아무래도 이제는 일하는 터전에서 인덕이 그래도 있어서 사람들이랑 그래도 유쾌하게 잘 지내셨어요.
음.
그래서 여기저기서 일 좀 하라고 이제 불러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어.
어, 뭔가 이제 일을 준다. 뭔가 이렇게 이동, 뭐 이렇게 운전직에 특히 있는 분들은 뭔가 이런 건수들이 굉장히 많아질 거고, 본인들이 어렵다고 해서 남을 무시하진 않았어요.
음.
내가 힘들고 네가 힘들구나 해서 소주를 한 잔 더 사는 일이 있어도 어, 사람들한테 그래도 많이 베풀었나 봐.
음.
그래서 이게 돌아오는 해가 되지 않나. 네, 그래서 사람들 때문에 많이 돌아와요. 돌아와요.
아, 그래요?
<laughs> 많이 회수한다. 음.
어, 그럼 약간 인복으로 인해서 약간 금전운까지 같이 풀리는 그런 한 해가 될 것이다.
네. 네. 저는 그렇게 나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네.
이렇게 좋은 점 있어서 너무 좋지만 또 그래도 새해에 아, 이런 부분 좀 조심하면 좀 도움이 되겠다 싶은 게 좀 있을까요?
음, 항상 인덕은 있는데요. 어, 유지하기가 힘들어요.
아,
어, 그게 어떤 거냐면 이기적일 수가 있어요. 일은 되게 잘하거든요.
어,
맡은 일 정말 잘하거든요. 근데 하지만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으로 이렇게 흘러가다 보면 어, 소외될 수가 있죠.
네네.
사람들이 말은 안 하지만 누가 총대 메고 그 앞에서 얘기를 하겠어요.
네, 네네네.
미쳤다고. 어, 그래서 사람이 떠날 수가 있다. 오래 이제 유지되기가 힘들다. 근데 항상 새로운 사람은 물론 생겨요.
음,
근데 그렇게 진국이었던 사람들도 놓쳐버리는 형국이니까 그게 안타까운 거예요. 그걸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음력 시월은 항상 망신살이 있어요.
아,
이거는 모든 용띠분들이 해당되는 사안이고, 그리고 호탕에서인지 돈 관리가 안 된대요. 음, 그래서 너무 아싸해서 그래요.
음,
너무 내가 살게, 음, 좀 이렇게 좀 짜질구리 하는 걸 못 봐요.
음.
어, 그래서 본인들이 어려워도 본인들이 막 살아다 보니 이제 돈 관리가 이제 좀 쉽지가 않겠다. 그래서 가정에서 예를 들어서 이제 남자분들은 와이프랑 싸울 일이 조금 있고, 어, 그리고 이제 와이프님들은 이제 본인들이 이제 뭔가 하고 싶은 것도 많아요.
어. <laughs>
금이나 뭐 이렇게 액세서리나 하고 싶은 것도 많은데 그래도 자식들한테 많이 양보해요. 어, 근데 원래는 본인들도 좋아하거든요.
어.
음, 많이 좋아하는데 여자분들은 오히려 돈을 못 썼죠.
네. 아.
아낀다고. 음, 죽을 때까지 아낍니다.
아.
용띠분들은. 음, 아무튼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아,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오십 세가 되신 용띠분들 한번 알아봤는데 이게 또 같은 나이라도 사람마다 좀 많이 다를 수도 있겠죠, 선생님?
많이 다르죠. 사람마다 달라요. 사주마다 다르고. 근데 직접, 직접 이렇게 오셔도 사십구여도 뭐 삼재 뭐 아홉 수 이렇게 걸쳐가도 너무 좋은 사람들이 많아요. 정말 이거는 뭐 부모 덕이 없어도 하늘이 도와서 본인이 타고난 그냥 그런 약간 운때라든지 뭐 재주 아니면 본인이 가지고 있는 능력 그런 걸로 인해서 이제 헤쳐 잘 지나가는 분도 있고 사람마다 물론 다릅니다.
어. 음. 음.
그래서 꼭 오셔야 돼요. 이런 거는. 음, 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 영상을 보시고 좀 더 궁금하신 분들은 선생님께 개별적으로 좀 개인적으로 연락드리면 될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 칠십육 년생이신 이제 용, 오십 세 용띠분들에게 마무리, 마무리로 새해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용띠분들, 병진생의 용띠분들 정말 호탕하고 진짜 호탕하기도 하고 욕도 많이 했습니다. 예, 하늘 보고 욕하고 바다 보고 욕하고 저 사람 보고 욕하고 아유 뭘 보고 유튜브를 보고 이렇게 막 욕하고 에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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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삐리리 삐리리 했습니다. 많이 욕하기도 했는데요. 다 회수된다고 하니까 그만큼 이제 잘 털기도 하셨잖아요. 그만큼 이제 본인이 힘들지만 어려운 사람들 이제 못 지나치고 그 분들 뭐 같이 함께 일하는 분들한테 많이 사기도 하셨고 그분들한테 이제 얻어먹기도 했고 그래서 잘 그래도 무난하게 잘 흘러갔대요.
음,
그래서 항상 그렇게 호탕하게 재밌게 유쾌하게 사람들한테 장, 장난치면서 예, 그렇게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특히 여자분들은 우울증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자분들은. 남자분들은 호탕하게 지나갈 수는 있지만 여자분들은 너무 이렇게 너무 심각하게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어,
그거는 진짜 내 스스로 정말 망쳐내는 거라고 생각해요. 내 생각이 나를 지배한다네요. 그러니까 되게 조심하셔야 돼. 그러니까 밝은 생각을 많이 하시려고 많이 찾아보고 많이 보래요. 많이 읽기도 하고 그러면 괜찮아진다고 하니까 뭐 자식 걱정이죠. 자식 걱정, 자식적으로 뭐 자식이 뭐 문제가 안 생기면 그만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래도 어떡하겠습니까? 예, 잘 될 거예요. 예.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선생님.
네.
저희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